시청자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순대국밥 그리고 모듬수육 먹방인데요. 쌈장 안 와서 계열받은 K라고 합니다. 네, 아시겠죠? 예, 051님께서 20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봉준이 번호 알지? 아는데 그걸 어떻게 알려줘. 나 혼나. 이게 무슨 들깨가루, 들깨가루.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겠습니다. 짠지 먹어봐야 되겠다. 좀 싱겁네. 새우젓 넣을게요. 네. <clears throat> 좀 더. 좀 좋아, 좋아. 그리고 빨간 거. 좋아, 좋아, 좋아. 합격이라고? <laughs> 진짜. 아하하하. 왜요? 뭐 때문에요? 잘 먹겠습니다. 조금 더 빨갛게 해서 먹어야 되겠다. 아, 근데 쌈장 없어서 계열받아요. 수옥 왔는데. 뭐야, 다음부터 여기 안 시켜 먹어야지. 맛있어, 맛있어. 부추 없는데? 그리고 김치 국물, 깍두기 국물 좀 넣고. 이거지. 근데 이런 국밥은 뚝배기에 먹어야 되는데, 그죠? 깍두기 국물. 아, 저도 경상도 사람인데 국밥 먹을 줄 알지. 근데 우리 포항에는 돼지국밥이 더 유명해.
이 형 많이 먹는데 살이 왜 안 찌노? 형 하체 비만이다. 젓가락. 냉장고에 쌈장 있나? 그거라도 갖고 올까? 와, 근데 수육 개쩔게 온다 진짜. 시청자분들 수육은 뭐 찍어 먹어요? 새우젓 찍어 먹으라고 새우젓만 준 건가? 오, 좀 약간 미디움 같은데? 쌈장이지. 쌈장이지. 기다려봐. 야, 쌈장 있다!
초장충 극혐.
야, 이것도 먹을까? 이거 뭐야, 명이나물도 먹을까요, 시청자분들? 이거 유통기한 언제까지야? 2018년 4월 30일까지. 좋아, 좋아. 명이나물도 먹자. 나물 중에 산삼이 명이나물이잖아요. 맞죠? 그리고 울릉도산 명이나물이 제일 유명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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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이거 울릉도산이거든, 멍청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팬가입 바로 들렸다가 배고픔만 들고 가네요. 수고하세요. 아, 나라라 훈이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통큰 팬. 와, 조질 뻔했다. 수육은 이렇게 쌈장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풀떼기 끄지라고? 야, 명이나물은 좀 달라. 수육 두 점 싸가지고 그래가지고 명이나물이랑 쌈장 찍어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 수육 진짜 맛있다.
똘도연님 별풍선 300개 막죠 또저 다죠.
아, 또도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국물?
대세, 쭈잉 하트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아, 쭈잉하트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똘도애님 큐비 보냈습니다. 맛있어. 그리고 여기 토종 순대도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여기는 모듬수육 시켰는데 막 간이랑 다 오네. 이건 무슨 부위지? 허파인가? 아닌데, 허파 아닌데 이거 뭐지? 꼬들꼬들한 거. 귀요? 아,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귀예요? 저 이따가 이거 그건 줄 알았는데.
먹방 엄마 내놔라.
그럼 뭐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 상관없어요. 네. 조용히 하세요. 아, 그 쭈잉님께 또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뭘 놀래니 코성형할 때도 귀염꼴대잖아.
뒤지고 싶냐? 맞짱 뜰래? 야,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케이크 성형한 거예요? 성형한 코가 저래? 이거 지랄한다고. 깍두기. 깍두기 많이 주네. 그거 마음에 든다. 난 진짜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순대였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일 끝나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순대를 사왔었어. 시청자분들도 어렸을 때 좋아하던 음식 같은 거 없어요? 난 순대 진짜 제일 좋아했는데.
나는 월 6천 7천 버는 얘가 왜 저렇게 밥을 그지처럼 먹는지 참.
그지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원래 음식은 맛있게 먹는 게 좋은 거야. 뭐 쩝쩝대지 않고. 아시겠습니까? 명이나물의 수육. 돈가스도 옛날에 진짜 좋아했었지. 저희 집 원래 맞벌이 부부였어요.
오늘 벤츠님 광어지느러미 초밥 맛나게 드시더라.
벤츠야, 광어는 건들지 마라.
앙졸려 별표님 별풍선 100개 막줘 또 줘 다 줘.
아, 앙졸!
복스럽게 먹고 좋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시청자분들, 저 벤츠랑도 아는 사이입니다. 네. 아프리카에서는 나랑 친분 없는 사람을 찾는 게 좀 빨라. 응. 요거는 귀 아니죠? 요건 뭐야? 연골 들어간 거? 이게 귀라고? 이게 아까 귀라면 엄청 박대가리더라. 몰라, 맛있으면 장땡이 조용히 하세요. 아, 근데 여기 수육 진짜 맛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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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날 잡아서 과메기 먹어주세요. 과메기는 겨울이철이에요. 겨울이철, 형님. 어머니 옛날에 휴게소에서 일했어요. 우리 집 자수성가 한 집인데. 범이 왔어요? 뭐야? 감스트? 감스트 나랑 군대 동기지. 아, 왜 자꾸 up up 거리는 거야? 이 업무새들아. 가서 봉범이 공지사항에는 up 눌러요. 왜? 자꾸 깝치면 K 해달라 그런다. 하지 마라.
케이님은 몇 살이에요? 저 26살이에요. 이제 슬슬 나이를 감아야 되거든요. 예, 저 오늘부터 26살입니다. 예, 아시겠죠? 여기 있네? 내년에 몇 살이라고 그러는데 30이라고 그러면 뭔가 늙은이 같지 않나? BJ인데 30. 왜냐? 저는 남캠이기 때문이죠. 갑자기 나 아프리카 누구 방송하는지 보려고 봤는데 철구 왜 나한테 삿대질하고 있냐? 뭐야 이거? 도박만 하는 새끼! 삿대질하고 있냐? 고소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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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 새끼 뭐야? 이러는 것 같다. 닭발 vs 순대국밥이라고? 에이, 내가 철구랑 어떻게 비교해. 근데 광호야, 봉준이는 왜 이렇게 불쌍하냐? 어찌 쉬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사건이 나고 여자 하나 만나는 것도 이렇게 힘드냐, 불쌍해. 근데 형 다음 생에 봉준이 인생으로 태어나라 그러면 태어나지 않아요? 월 5천. 힘들어도 돈 많이 벌면 참아야지. 그리고 방송 접을 때 성형하면 되지 않나? 아, 그건 좀 그렇다고? 월 10억이어도 그건 좀 그렇다고? 야, 봉준이야, 그러지 마라. 저는 방송할 때만 봉준이 왁구였으면 좋겠어요.
대세, 쭈잉 하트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아, 쭈잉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그럼 시청자분들은 다음 인생을 지금 현 BJ들 중에 태어나고 싶다 그러면 누구처럼 살고 싶어? 누구처럼 살고 싶어? 저요? 그거 다 포항 보고 그러는 거죠. 고소할게요. 네. 이거 다 포항 보고 그러는 거죠. 고소할게요. 네. 수육 남았다. 수육 여기도 있다. 수육 여기 몇 개 있네?
저는 다음 생에 BJ 중에 누구로 태어날래 그러면 저는 K.
저는 여월매요요. 왜냐면 너 꺼볼 수 있잖아요.
아, 이 새끼야! 하지 말아라. 저는 좀 방송을 편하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저렇게 메이저 분들처럼 컨텐츠 고민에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 네.
똘도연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아, 소주한이 좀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드시고 운동하시나요? 아니요. 운동 이제 슬슬 해야죠. 여름 다 돼가니까. 철박이들이 너 싫다니까 철구가 너 좋은 놈이라고 옹호하더라. 철박이들 그럴 수도 있지. 왜 살이 안 쪄요? 살 쪘는데 나 십몇 킬로 찐 건데 이게. 근데 왜 갑자기 내 얘기가 나온 거야? 철구 방송에서? 나 그 얘기는 처음 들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 야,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예쁨 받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유재석 빼고. 연지 선물. 어제 만나서,
연지 선물.
연지 선물 주니까 철구가 진짜 좋아하더라. 철구가 아빠의 모습을 실제로 처음 봤어. 케이 요즘 민심이 엄청 좋아져서 싫어하는 팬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철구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방에서 해명하는 사람들이 있고, 봉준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방에서 해명하라는 사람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민심이 좋아진 것 같지. 아프리카는 좀 약간 니 편, 내 편 나누는 게 시청자분들 영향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좋은 나 싫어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리저리 다 알고 지내니까 싫어할 사람 있을걸?
그거 하나만 더 먹을까? 명이나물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역캠 팬들은 싫어함. 그거 인정합니다. 왜냐? 그 역캠의 열혈보다 제가 더 친해지기 쉽거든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역캠을 꼬시고 싶고 남캠을 꼬시고 싶다. 그럼 BJ를 시작하세요. 네. 그게 확률이 제일 높아요. 그리고 저 그렇게 막 아무나한테 찝쩍거리고 그런 사람 아니니까 역캠 분들의 열혈 팬분들 걱정하덜덜 마세요. 네, 고드림님이랑도 그거 끝나고 나서 연락 한 번도 안 했어요. 번지점프 끝나고 나서. 아시겠죠?
샵선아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 선아님께서, 선아님도 BJ인데 선아님 오늘 방송 안 해요? 100개 감사합니다. 아니다, 1, 2개 감사합니다. 그건 좀 그렇다고. 왜? 좀 해, 병신이 비즈니스만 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연애를 하면 방송을 안 한다니까요. 그럼 니들 뭘 보고 망상할래? 인범이 아까 전에 통화했어요. 저는 여자를 만나면 방송 잘 안.
대세 민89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
아, 대세 민89님께서 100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와꾸 대물 노래님께서 1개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는 배부르기만 하면 부금 틀더라. 아이, 배가 불러요. 안 돼. 해명할 사람 없어. 근데 있잖아요. 진짜 아프리카에는 이 사건 사고 때문에 아프리카를 끊지를 못하는 것 같아. 나 진짜 내가 회사를 계속 다녔어도 아프리카의 큰 손 중에 한 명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 회사 다닐 때도 월급 그럭저럭 잘 받았거든요. 어느 역캠방의 회장이었을까? 나 옛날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도 아프리카 팬의 입장으로서도 역캠방에는 열을 안 달았어요. 인범이 열을이었지. 배불러요.
근데 역캠방에 열을 하는 것보다 BJ 하는 게 역캠들을 훨씬 더 많이 봐요. 아시겠?
11.
아, 771 뽀 형님께서 별풍선 1투 감사합니다.
포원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죠.
고맙습니다. 네, 슈. BJ를 꼬시는 방법은 BJ를 시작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네. 혹시나 역캠방에 여러 팬분들 보고 계시다면 BJ 시작하세요. 포항 가시면 포트리스 방송 켤게요. 회장 달아줘요. 아, 누나 방송을 킨다고요?
케이, 버퍼링 물결표님 별풍선 529개 막저 또저 다죠.
와, 버퍼링 형님께서 오투국에 회장이 방송을 키는 빌드는 좀. 버퍼링 형 오투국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슈. 예. 그 빌드는 좀. 아니, 포항 가시면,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해. 포항 가고 말고. 아, 방송 접으면! 아, 그 말이구나.
이 방송적은 후라잖아.
응. 방송 접으면 누나 회장 해드릴게요. 네. 근데 일부러 나한테 별풍선 많이 받으려고 부캐로 막 계속 나랑 싸우기 없기. 알겠죠? 예. 알겠죠? 일부러 내한테 별풍선 받으려고 막 부캐로 막 이렇게 자기 거 회장 막 엎치락 뒤치락 하기 없기. 내가 진단 말이에요. 나는 내가 아프리카에서 망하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시청자가 많이 안 나온다, 뭐 이렇게 별풍선이 잘 안 터진다, 그래도 계속 방송할 수 있어. 근데 투유나가 환불해달라 그러는 순간 저 개 족대거든요.
K형 방송 유불리 투유 누나 빼면 시청자 500다리 인정.
그럼 저는 진짜 투유나한테 2년 반에 걸쳐서 환불해줄 거예요. 맨날 1, 2, 4, 8, 6을 쏘면서. 예. 저는 예. 아시겠어? 사업하는 것도 접어야 되거든요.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 안 긴다고? 근데 포트리스 오지게 잘하더만. 철구가 내 옹호했으니까 철구한테 별풍선 쏘러 가도 되나요?
Through the endless daydream
옹호 말고 좋은 단어 선택 좀 알려주면 안 돼?
on the way back. There I walk with you in my arms.
뭐 없어?
Through the blurry darkness, whose veil twilight.
칭찬. 아, 칭찬.
We've been far away from my feet.
쉴드 해줘서 고맙다 그러라고? 자, 일단 유튜브 분들 먹방 여기까지 안녕.
Some.
잠깐, 나 마실 것 좀 가지고.